혁신은 탄핵의 바다가 아니라 계엄의 원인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탄핵의 바다를 건너자는 말은 더불어민주당이 만든 보수 괴멸의 프레임에 동조하는 것입니다. 계엄은 수단이 잘못되기는 했지만 윤석열 정권을 끌어내리기 위해 끊임없이 의회 폭거를 저지른 더불어민주당에게 계엄 유발에 커다란 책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의회 폭거를 저지르는 더불어민주당과는 제대로 싸우지 못하고 내부 총질만 일삼았던 국민의힘에게도 계엄 유발에 나머지 책임이 있습니다. 내부 총질과 탄핵 찬성으로 윤석열 정부와 당을 위기로 몰아넣고 이제 와서 더불어민주당이 만든 극우라는 못된 프레임을 들고 와 극우몰이를 하는 것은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우리끼리 총을 겨누고 있는 사이에 어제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다섯 개의 재판이 모두 중단되었습니다. 대통령이라는 이유로 법원이 스스로 누워버렸습니다. 헌정 질서의 붕괴이자 사법 파괴입니다. 이제라도 국민의힘 백칠 명의 의원을 단일 대오로 만들어 의회 폭거를 자행하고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이재명 정부와 제대로 싸우게 만드는 것이 바로 혁신의 시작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정신이 고스란히 살아있는 이곳에서 그 싸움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총선에서 그 어느 때보다 과감한 인적 쇄신을 하겠습니다. 싸우지 않는 자 배지를 떼라.
그렇지! 그렇지!
제대로 싸우는 사람만 공천받는 시스템을 만들겠습니다.
옳지!
촘촘한 의정평가 기준을 마련하여 공천에 반영하겠습니다.
이재명 정권이 허약한 정권이라는 것은 제가 제일 먼저 얘기했고 또 수차례 얘기했죠. 그런데 그 허약한 정권에 대한 반발이 이미 시동을 한 걸로 보입니다.
얼마 있지 않으면 아마 올 팔 일호는 넘어가야 될 거고 연말을 넘어가고 그 전후가 되면은 타도 이재명이라는 곡소리가 국민한테서 나올 겁니다. 우리한테서 나오는 것도 있지만 타도 이재명이 국민의 함성으로 일어난다. 이거는 제가 여러분께 수차 설명해드린 변증법, 헤겔의 변증법의 정반합 원칙에 의해서도 그렇고 과학적으로 사회과학적으로 볼 때 그렇고, 그 다음에 지금 이재명 지지율 까지고 있는 거 아시죠? 앞으로 쭉쭉쭉 까질 겁니다. 두고 보세요. 지금 육십 몇 프로 나온 건 어느 정권이고 예외 없이 임기 초반에는 이재명보다는 훨씬 더 잘 나옵니다. 이재명이 육십 몇 프로 나왔다고 그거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거 굉장히 허약한 거예요. 문재인도 팔십 몇 프로, 이명박은 칠십사 퍼센트, 박근혜 대통령도 육십칠 퍼센트 나왔죠. 임기 초반은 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것도 여론조사가 지금 이제 허니문 기간이라서 마사지를 와장창 해댔을 텐데 그건 제 짐작이지만 그럴 걸로 보고, 그런데 진짜로 타도 이재명이라는 구호가 국민의 함성이 될까 안 될까를 이 영상을 통해서 검증을 제대로 한번 해보면서 입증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서초경찰서에 다녀왔습니다. 요거는 지금 화면에 나오는 거는 서초경찰서 출석 요구서고, 요거 보십시오. 요거 저기 그 화면을 정지시키고 보셔도 됩니다. 고발장 이래 돼 있었죠. 고소장으로 안 하고 왜 고발장으로 할까요? 그런데 고발인이 누구냐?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장 김현이라고 되어 있네요. 국민하고 소통을 주로 고발로 하나 봅니다. 고발, 같, 고발 같은 수단으로 소통을 하면은 반발만 사지 저게 제대로 효과를 발휘하겠습니까? 고발 취지를 보니까 고발인은 피고발인들을, 제가 그 민주당 국회의원들 명단을 쭈르륵 부정선거에 연루됐다는 의혹을, 의혹이죠. 명단을 쭈르륵 불러놨는데 그게 황교안 티비에서 한 거죠. 그런데 피고발인들을 해놓은 거 보는 거 저만 고발된 게 아니야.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각 고발하오니 철저히 수사하셔서 엄벌에 처해 주시길 바랍니다. 민주당이 어, 국민소통위원회가 이런 거 하는 그런 데입니까? 나 정말 소통위원회 하면 국민하고 소통을 하자는 거 아닙니까? 소통을 이따위로 이런 식으로 하면은 소통이 되겠습니까? 소통하고 싶어도 도망을 가겠네. 그뿐입니까? 보십시오.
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몰스탄 대사 입국 때 공항 안에서 환영 반대 집회한 육백여 명을 수사를 본격화하겠다 해가지고 몰스탄 대사한테 몰리는 인원들까지도 수사를 하겠다. 그런데 말이죠. 한두 사람 수사하면 겁도 먹겠는데 육백 명쯤 돼버리면 겁 안 먹습니다. 이게 군중심리하고 같이 뭐 엮이기 때문에 육백 명쯤 되면 아, 너도 나도 나는 육백분의 일밖에 안 되구나. 이게 무슨 이걸로 우리 우파 국민들이 겁을 먹을까요? 저는 전혀 아니라고 봅니다. 이거 헛발질 하는 것 같은데 이 짓까지 하면서 자, 이 허약한 정권 지지율 무너지나 제가 이야기했죠. 여기 보면은 이 지금 현재 우리 정당 지지도에서도 국민의힘이 삼십 점 칠 나옵니다. 삼십일 퍼센트. 그러면은 모름모험당이 십일 퍼센트, 십일 점 이 퍼센트인데 요거 사실상 딱 더하면 사십일 나오죠. 그러니까 십일 퍼센트가 국민의힘에서 잠시 떨어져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재명 국정운영평가가 부정이다, 잘하고 있지 않다, 못하고 있다가 삼십사 점 오 퍼센트 나옵니다. 그러면 국민의힘 지지율보다 이재명의, 이재명은 안 되겠다 하는 게 더 크죠. 여러분, 이재명의 긍정평가 육십 점 칠, 이거는 마사지를 얼마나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음, 아직 뭐 내용을 다 살펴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오늘 나온 거니까 벌써 최고 지지율보다 사, 오 퍼센트 까먹었죠. 지난 리얼미터 지지율보다도 이 퍼센트 가까이 까먹고 있죠. 이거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자, 지금 이 이재명이나 이런 사람들이 무엇을 어떻게 하면 더 살아날 수 있겠냐 하는 데 대해서는 길이 없습니다. 왜 없느냐? 여러분은 이거 보이시죠? 이명박 대통령 임기 초반 칠십사 점 사 퍼센트, 박근혜 대통령 육십칠 퍼센트, 자, 문재인 같은 경우는 팔십사 퍼센트. 이것도 마사지를 무지하게 해댔겠지만 어쨌든 간에 뭐 그리라 짐작만 하고, 이재명은 이 근처에도 못 가는 허약한 정권인데다가 여러분 제가 이거 한번 보실래요? 정부가 어차피 빚 없애줄 건데 왜 갚나 하고 채무자들이 막무가내로 버티는 수준으로 들어가고 있다. 이것도 제가 한번 이야기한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국가가 운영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은 운영이 될 거라고 봐요. 카드 연체자고 뭐고 아이고 배째 버티면 된대 배째, 이게 조선일보가 이런 만평을 그랬어요. 버티면 된대 배째. 그러니까 이 텔레마케터들이 응답을 할 수가 없는 나라가 무너지는 징조가 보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거 기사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금호타이어 하면 금호자 들어가면 호남기업 아닙니까? 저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금호타이어가 광주를 버리고 유럽을 간다고?
매일경제는 해외 확장하면 국내 일자리는 하면서 금호타이어 노조가 한국공장 생산 취소에 반발을 한다. 노조가 지금 제 뒤에 나오는 거 보십시오. 현대차, 한국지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도대체 말이 되는 요구를 해야지. 거기다가 고용부 장관의 첫 민노총 위원장 출신, 얘는 완전히 간첩 비스무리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이거는 입증되는 거죠. 왜냐? 민노총 홈페이지에 한번 가보시면 딱 입증이 되는 거죠. 자기도 국보법 위반으로 어쨌든 조사를 받은 흔적이 있고, 어쨌든 이렇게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일을 하고 일자리를 만들고 쉽겠습니까? 만들기만 하면 노조가 기업주를 잡아먹을 듯이 달라드는데 여기서 하다가 무슨 봉변을 당하라고? 그러다가 상법 개정이니 뭐니 하면서 기업의 목을 더 조르는데 노란봉투법까지 들어가 버리면 아예 학을 띄게 만들어버리고, 이런 나라에서 드디어 기업이 떠나는 기업이 이게 시작에 불과하다. 올해 얼마나 많이 떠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어떻게든 권력으로 금호타이어를 붙잡는다 칩시다. 너 가지마. 그게요, 법적으로 가능해요? 해외 투자를 해가지고 해외에서 사업을 하겠다. 그렇다고 국내를 아주 없애는 건 아니고 축소 경영하겠다는데 그건 경영자의 판단입니다. 법적으로 어쩔 수가 없어요. 이것도 외국으로 도망가지 않게 하는 법을 또 만들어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누적이 되는 가운데 지금 현재 이 정권에서 하고 있는 이야기들을 지금 이제 인사청문회,
큰 문제입니다. 갑질 장관 강선우, 표절 장관 이진숙, 커피 장관 근호을, 도로투기 장관 조현, 조개기 장관 정동영 등 이들의 인사청문회는 증거도 없는 변명과 거짓말의 장으로 차관 인선도 문제입니다. 국토부 일 차관에는 대장동 사건은 공공이익 환수의 모범 사례라고 찬양했던 이상경 교수가 임명되었습니다. 정부 입법과 시행령 심의를 총괄하는 법제처장에는 이재명 대통령의 대장동 사건 변호인을 임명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장동처럼 만들겠다는 것이 이재명 정부의 국정 기조인 것인지 대단히 우려스럽습니다.
자 여러분 이것도 빙산의 일각입니다. 제 뒤에 나오는 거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자, 제가 여러 번 얘기했죠. 이재명 정권은 상상 이상으로 허약합니다. 굉장히 허약합니다. 왜냐? 그럴 수밖에 없는 태생적 한계가 있죠. 범죄 혐의로 재판을 받아야 되는 대통령. 그런데 재판 다섯 개 다 안 받겠다. 또 판사가 알아서 기어버려가지고 재판이 무산됐죠. 다섯 개가 다.
각종 범죄에 대한 재판이 중지되는 것이 바로 또 이슈의 기반이 되는 거죠. 이슈 베이스. 이거는 뭐 이것도 거기다가 수많은 실정이 부각될 수밖에 없는 체질적 허약함. 이거는 뭐냐면 전문가가 없는 정부. 여러분, 전문가 없는 정부에 국정이 제대로 흘러간다고 생각하십니까? 전문가가 있어도 어려운 게 국정이에요. 전문가 총리부터 당장 우리나라 예산이 얼마인지 외채가 얼마인지 답변을 못하는, 모르는. 그런데 반미에는 화려한 이력을 자랑하는 김민석이 총리입니다. 그 정도입니까? 지금 오늘 강선우 뭐 자기가 자, 스스로 뭐 거절했다. 자리를 거절했다. 좋습니다. 적어도 강선우 정도의 갑질을 한 사람이라면 국회의원 직을 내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타도 이재명은 어차피 커집니다. 이거는 엠비씨나 제이티비씨도 감당 못할 정도로 커지게 됐습니다. 왜 그러냐? 중간에 한번 보시죠. 에이디비가 뭡니까? 아시아, 아시아개발은행입니다. 거기서 한국 성장률을 올해 영 점 팔 퍼센트로 더블로 이분의 일로 턱 떨어뜨렸습니다. 예측이지만. 여기서 물가 상승률은 일 점 구 퍼센트라고 예측합니다. 이 상당히 잘 맞는 데입니다. 그러면은 요거대로 봅시다. 이대로도 안 됩니다. 이것도 아니에요. 이재명은 결국 경제로 무너집니다. 잘 보십시오. 성장률이 영 점 팔 퍼센트인데 물가는 일 점 구 퍼센트 오른다. 그러면 몇 배 차이 납니까? 이 점 사 배. 이 고스란히 서민층을 후려칩니다. 일 인당 십오만 원, 육십만 원, 오십만 원 나눠주면 그걸로 커버될 것 같습니까? 그거 효과 반짝 해봐야 삼 개월 갑니다. 삼 개월. 그거 끝나면 끝이에요. 이게 이재명 정권이 감당 불가능한 수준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트럼프가 한국한테, 일본한테는 관세 십오 퍼센트 했죠. 일본 십오 퍼센트는 우리는 만약에 우리나라도 십오 퍼센트라면 다릅니다. 완전히. 왜냐? 우리나라는 지금 이제 영 퍼센트에 가깝기 때문에 한미 에프티에이가 맺어져 있기 때문에 일본하고 미국은 에프티에이가 맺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관세가 있는 데서 십오 퍼센트예요. 그러면 한 오 퍼센트 있다고 친다면 십 퍼센트 정도 관세가 올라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십오 퍼센트 맞으면은 영에서 십오로 올라가기 때문에 일본보다 오십 퍼센트 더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본 십 퍼센트 오르는데 우리 십오 퍼센트 오르면은 자 거기다가 우리가 십오 퍼센트에서 끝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본보다 더 약하게 받을지 세게 받을지. 거기다가 퍼주기 경제. 그것은 곧 물가를 상승하고 지금 현재 부동산 꽉 눌렀죠. 지금 이제 전세가 없어집니다. 전세가 사라져요. 전부 다 월세로 갑니다. 월세 부담에 젊은 층 목을 확 조릅니다. 이거 젊은 층이 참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올 연말 안에 다 나타날 겁니다. 거기에다가 관세 등 대외적 요인이 겹칩니다. 그런데 친북, 친중, 종북 이런 거부감은 우리 보수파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중도층을 포함한 일반적인 대세가 바로 지나친 종중 종북을 싫어하는 겁니다. 이건 우리나라 민족의 베이스예요. 육이오를 겪은 나라라서 그래요. 그런데 북한 방송은 오십 년 가까이 김대중 정권, 노무현 정권에서도 없애지 않, 문재인 정권에서도 하지 않았던 대북 방송은, 국정은 대북 방송입니다. 라디오하고 텔레비 대북 방송은 없애버리고 지금부터 안 나갑니다. 그런데 북한 만화하고 영화는 또 우리나라에 상영 허가를 한다 그러네. 그러면 북한한테는 북한 주민들한테 전달할 정보는 딱 막아버리고 북한 정보는 받고, 이거 뭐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까? 북한한테 저작권료 챙겨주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니겠습니까? 임종석 동무가 되게 좋아하겠네. 그런데 이것이, 이것이 과연 국민한테 받아들여지느냐. 그리고 대외적으로 보면은 지금 오늘, 어제죠. 필리핀의 마르코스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필리핀이 우리나라보다 경제 규모로 조그만한 나라죠. 국제적 영향력도 조그마한 나라죠. 그런 필리핀 대통령을 만나주면서 이재명은 왜 안 만나주느냐. 이미 찍혔다는 거죠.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럼 그러면 나라가 제대로 굴러가겠느냐. 그러다가 강금실하고 추미애를 이재명 그래도 대통령 특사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세상에 완전히 쪽 다 팔아버렸습니다. 뭐냐? 가가지고 적어도 한국 정도에서 대통령 특사가 왔다고 한다면은 총리, 영국 총리 키어 스타머가 만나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뭐 한 삼 분이면 오 분이면 사진 한 장 찍고 그 친서 받고 하면 끝나는 거예요. 삼 분 내지 오 분만 내주면 돼요. 키어 스타머 총리 그림자도 못 밟고 왔습니다. 영국에서. 그러다가 뭐 추미애도 마찬가지. 프랑스에서 프랑스 대통령 마크롱 코, 코 짠등도 못 보고 왔습니다. 대신에 뭐 수석급 이런 데만 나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 다 외교는 참 참상을 일으킨다. 이렇게 우리가 흔히 한 개의 정권이 무너질 때는 못 살겠다 갈아보자, 못 살겠다 내려와라 하는 목소리가 나오게 됐습니다. 언제 나오느냐? 지금 여러분 보십시오. 국제 아, 아시아개발은행에서 한국 성장률 영 점 팔 퍼센트, 저는 영 점 삼 퍼센트도 안 나온다고 봅니다만은, 그런데 물가 상승은 일 점 구 퍼센트, 저는 이게 이 점 오 퍼센트 이상 나온다고 봅니다. 제, 제 추측이 맞을지 에이디비가 맞을지는 연말에 두고 보면 알겠죠? 에이디비가 맞다고 하더라도 무려 이 점 사 배. 성장률만큼 물가가 오르면 괜찮아요. 또 성장률만큼 물가가 덜 오르면 이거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근데 성장률보다 이 점 오 배 또는 세 배, 네 배 오른다? 못 삽니다. 생활이 유지가 되기 힘들어요.
오로지 이재명이 이런 위기에서 탈출하고자 하는 방법은 특검을 통해서 계속 윤석열 대통령을 두들겨 패려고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특검도 말입니다. 이미 박근혜 대통령 때 한번 오지게 써먹어버렸기 때문에 피로 현상이 나타날 겁니다. 지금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검이 저렇게 쑤셔대고 있는데 지지율이 떨어지는 거 보세요. 특검 피로 현상 나타나죠. 거기다가 국민이 서서히 인식을 하고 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계엄령 선포가 내란입니까? 계엄령 선포가 쿠데타입니까? 내란은 쿠데타입니다. 윤석열 정권인데 윤석열 정권을 뒤집어 엎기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한다? 말이 됩니까 이게? 쿠데, 내란을 일으키고 쿠데타를 일으킨다? 내란 특검이니 내란 프레임이니 내란 정당이니 하는 프레임을 계속 떠들어대고 있는데 그것도 피로현상이 나옵니다. 반드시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정반합 원칙 다시 한번 설명할까요? 여기에서 우리는 어느 쪽으로만 가면 이기느냐? 타도 이재명 쪽으로만 포커스를 맞추면 이길 수밖에 없는 그림이 펼쳐진다 이거죠. 그런 환경이 지금 어마무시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요. 저도 정치, 제가 박사모 회장 이천사 년도부터 했으니까 정치 한 이십 년 이상 쳐다봤죠. 이십이 년째 쳐다보고 있네요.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이거는 이미 신호가 나왔다. 어떤 신호냐? 경제에서, 외교에서, 정치에서, 관세, 이것도 관세, 관세 전쟁도 외교입니다. 박살이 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걸 더 이상 국민이 어떻게 견뎌준다는 겁니까? 이번에 강선우 갑질, 이 강선우 갑질은 대표적으로 나타난 어떤 현상이에요. 별로 큰 게 아닙니다. 그거보다 훨씬 큰 것이 당장 장바구니 물가부터 보십시오. 여러분 물가 보십시오. 일 인당 십오만 원에서 육십만 원까지 나눠줍니다. 오십만 원인가? 그거 나눠줘가지고 그걸로 커버 될 것 같습니까? 그거는 반짝 경기, 반짝 경기 한 삼 개월 갈 겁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느냐? 모든 물가가 다 올라갑니다. 그리고 거래 절벽이 일어날 겁니다. 소비라는 게 인위적으로 일으킨 소비는 인위적인 수단이 끝날 때 끝납니다. 내수경기 살아난다고 누가 맞는지 내기를 해도 좋습니다. 얼마 걸까요? 이렇게 이렇게 모든 정상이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타도 이재명이라는 목소리가 나올 때가 온다는 거죠. 국민의 함성이 일어날 때가 온다는 거죠. 그때 국민의힘은 제대로 싸워야 됩니다. 국민의힘이 제대로 싸울 수 있는 체질로 바뀌는 것이 혁신입니다. 저는 뭐 다른 분들의 출마, 출마의 변, 출마 선언도 봤는데 오늘 장동혁 의원 출마 선언하는 거 속이 다 시원하죠. 왜 그러냐?
제대로 진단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대로 된 진단 위에 제대로 된 해법이 나와야 되는 거죠. 윤희숙처럼 그런 엉터리 같은 진단을 하면 안 됩니다. 윤희숙, 한동훈, 홍준표 뭐 많습니다. 뭐 그 이름이 당장 다 기억이 나지는 않는데 그런 진단이 아니에요. 싸워라 이겁니다. 싸워라. 싸우면 된다. 타도 이재명이 국민의 함성이 될 것이라는 것을 믿고 싸워라. 싸울 수 있는 체질로 국민의힘을 바꾸는 것이 혁신이다. 아니, 저는 뇌경색, 심근경색 때문에 거리를 나갈 수가 없습니다. 나가다가 잘못하면 죽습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장 김현이 고발장을 쓸 정도로 저도 가일차게 싸우고 있는 셈이네요. 여러분, 우리가요, 우리가 제대로 진단을 하고 제대로 보면은 이게 보입니다. 정의 한번 셋업되면은 그 내부의 모순으로 인해서 반이 나옵니다. 그 정과 반은 마찰을 일으키면서 합의를 이룹니다. 그 합의를 이루는 과정에서 굉장히 뭐 유혈 사태가 벌어지기도 하고 그럽니다. 역사라는 게 그렇게 발전해 왔습니다. 그 역사의 발전은 지금까지는 헤겔이 진단한 변증법이 틀린 적이 없습니다. 우리나라요, 이재명 육십 퍼센트 넘었다고 좋아하고 있습니까? 굉장히 허약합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그거 다 무너지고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한번 두고 보십시오. 그렇게 안 되느냐. 그렇게 될 때 타도 이재명 목소리는 저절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거리에서 직접 나오지 않더라도 나옵니다. 그래서 직접 나올 때는 언제냐? 그때는 여러분과 제가 우리가 다 같이 움직일 때가 올 겁니다. 반드시 오리라고 저는 믿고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드시 옵니다. 싸워야 합니다. 누가? 그것도 싸울 수 있을 때 싸워야 됩니다. 싸울 수 있는 사람, 가장 파워 있는 사람들은 국회의원들입니다. 국민의힘에는 백칠 명의 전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국, 국회의원이 굉장히 잘 싸울 수 있는 분위기가 뭐가 있느냐. 국회 안에서 하는 발언은 면책특권이 주어져 가지고 처벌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 장이 어디 있습니까? 일반인이 그런 장을 가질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국회의원들을 싸우도록 채찍질하고 싸우도록 만드는 것이 여러분과 제가 할 일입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